네, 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온 26살 한재준이고요. 반도체 미래 전망이 좋다고 해가지고 관심 있어서 교육을 들으러 왔습니다. 우선 강의를 먼저 듣고 바로 현장으로 이동해가지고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이해가 됐습니다. 무엇보다도 고가의 반도체 장비를 직접 볼 수 있어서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지만 반도체 장비를 일단 직접 본다는 게 반도체 쪽에서 종사를 하시는 게 아니라면은 좀 아무래도 많이 힘들 텐데 그 반도체를 직접 보고 제조하는 과정이나 아니면은 반도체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 볼 수 있는 게 제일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. 미래 반도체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반도체 현직이 있더라도 어떤 식으로 반도체가 돌아가는지 그 시스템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한 번씩 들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비싼 만큼 좋은 강의라고 생각합니다.